한국의 인사말. 한국에는 여러 가지 인사말이 있어요. 제가 인사말을 가르쳐 줄까요?
네, 좋아요. 아침에 일어난 다음에 어떻게 인사해요?
안녕히 주무셨어요 라고 인사해요. 친구한테는 잘 잤어? 라고 말해요.
그럼 자기 전에는 뭐라고 말해요?
잘 때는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인사해요. 친구한테는 잘 자 라고 말해요. 그럼 식사를 하기 전에 어떻게 인사해요?
식사를 하기 전에는 잘 먹겠습니다 라고 말해요. 맞아요?
네, 맞아요. 그럼 식사를 한 다음에는요?
잘 먹었습니다.
와우, 한국말 잘해요. 그럼 집에서 나갈 때 뭐라고 인사해요?
잘 모르겠어요. 생각이 안 나요.
다녀오겠습니다 라고 말해요.
아하! 그럼 집에 돌아온 다음에 다녀왔습니다 라고 말해요?
네, 맞아요. 똑똑한 리아 씨.
정말 고마워요, 윤수 씨. 어? 벌써 12시예요. 저는 이제 잘게요. 안녕히 주무세요.
잘 자요. 내 꿈 꿔요.
네?
안녕히 주무셨어요?
안녕히 주무셨어요?
안녕히 주무셨어요? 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 잘 잤어?
잘 잤어?
잘 잤어? 잘 자.
잘 자.
잘 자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 다녀왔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